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캐나다 테라스입니다. 저는 조고, 이쪽은
제임스입니다.
예, 우리 조와 제임스는 저는 고모부고 우리 조카 사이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 처음으로 제가 이렇게 우리 조카와 대담 형식으로 그 캐나다 워킹 홀리데이에 대해서 물론 뭐 온 지 한 달밖에 안 됐지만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나마 한번 소감을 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캐나다에 먼저 그 오게 된 계기, 워킹 홀리데이로 오게 됐는데 그 계기에 대해서 한번 좀 우리 조카 이야기 좀 한번 해주세요.
처음에는 별다른 생각이 별로 없다가 졸업을 하게 되면서 이제 새로운 뭔가를 하고 싶었는데 때마침 제 사촌 동생인 현지가 그 캐나다에 들어간다고도 하고, 네, <laughs> 네, 들어간다고도 하고 그 고모랑 고모부도 캐나다에 계시니까 그래도 이제 워킹홀리데이 형식으로 나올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어떻게 연락을 드리다 보니까 올 수 있게 돼가지고 좋은 기회가 생겨서 오게 됐습니다.
우리 현지가 저희 딸입니다. <laughs> 예. 예, 제가 이제 좀 보충 좀 설명을 드리면은, 이제 저희 딸이, 지금 저하고는 다르게 저희 부부와는 다른 지역에 있는 이제 에드먼튼에서 지금 살고 있는데, 지금 그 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요즘 그 COVID 때문에 모든 수업이 온라인 되다 보니까 우리 그 손녀딸 그 육아 문제도 있고 이제 공부랑 병행하는 것이 여러 가지 힘드니까 한국에 있는 시댁에 좀 이제 가 있었습니다. 그동안 그 수업도 이제 온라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그러다 보니까 우리 이제 조카랑 제임스하고 서로 이제 둘이서 이제 연락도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캐나다에 대해서 이야기도 많이 듣게 되고, 마침 또 우리 학교도 졸업하고 그래서 저희가 권유를 했습니다. 한번 워킹 홀리데이로 한번 여기 와서 1년간 한번 지내보면서 캐나다를 한번 직접 한번 느껴봐라. 이제 이렇게 돼서 여기 이제 오게 됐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우리 그 사람이라는 게 살다 보면은 가장 중요한 게 그 의식주 해결 문제인데, 이제 그 문제를 이제 그럼 과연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 이제 그런 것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다행히 저희가 이제 여기 있기 때문에 사실 그 뭐 옷 문제는 뭐 크게 구애받지 않고요. 그냥 한국에 있는 거 그냥 간단하게 싸우면 되고, 어차피 지금 1년만 계획으로 일단은 왔기 때문에, 예, 그렇게 하기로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식 문제도 뭐 저랑 같이 여기서 생활을 하다 보니까 뭐 음식도 그냥 저희 먹는 대로 똑같이, 예, 뭐 한국처럼 그렇게 모든 거를 사실 다 갖추기는 여기는 좀 힘듭니다. 그래서 그냥 여기에 있는 그 캐나다식하고 또 그냥 뭐 한국식하고 적당히 막 섞어가면서 이제 이렇게 먹고 있는데, 한 달 동안 한번 살면서 살이 좀 많이 좀 보니까 내가 좀 빠진 것 같은데, 지금 저희가 잘 못 먹인 것 같아요. <laughs> 조카가 지금 많이 좀 부실해졌는데 <laughs>
빠진 거예요.
예, 운동을 해서 빠진 건지 못 먹어서 빠진 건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그렇게 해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 문제도, 주 역시 이제 저희 뭐 같이 생활을 하고 있으니까 오면서 이제 뭐 집을 해결, 이제 숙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많이 이제 그 고민할 필요도 없이 아주 그 문제가 상당히 좀 빨리 잘 진행이 돼서, 그래서 본인도 사실 쉽게 마음의 결정을 내리고 여기 이제 오게 됐습니다.
네. 음.
자, 그런데 이제 그러면 이제 경제적인 문제는 어떻게 할 거냐. 뭐 아무리 1년 동안이지만 그럼 한국에 있는 모든 돈을 또 싸들고 다 이렇게 오기에는 이제 나이도 이제 벌써 군대도 갔다 오고 이제 20대 이제 초반인가 아직?
아니요, 중간.
예. 중간부터 갔는데 그 나이에 또 모든 걸 또 집에다가 또 의존하기는 사실 또 부담스럽고, 예, 그래서 이제 그 문제를 그럼 과연 이제 어떻게 해결했을까요, 우리 조카가?
<laughs> 네. 일단은 그 한국에서 현금을 한 30달러 정도 가져왔는데 그것만으로는 이제 생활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워킹 홀리데이다 보니까 잡을 가지고 들어왔는데 또 이제 고모부께서 일하시는 곳에서 같이 일하게 됐습니다.
예, 그래서 처음에 이제 비행기표는 이제 본인이 한국에서 이제 해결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도착해서부터 쭉 생활하는 거는 이제 저희가 급여를 갖다가 지금 제공해주고, 물론 이제 같이 근무를 합니다, 저하고 같이. 예, 하면서 이제 급여를 갖다가 받기 때문에 뭐 충분하진 않지만, 그러니까 풍족하진 않지만 이제 여기서 생활하는데, 예, 아까 그 의식주 문제가 해결이 됐기 때문에 뭐 그게 이제 돈이 그렇게 여기서 많이 들지는 않고, 네, 그냥 그래서 그거 가지고 해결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아마 나름대로 지금 본인이 지금 야심차게 지금 돈을 세이브하고 있다는데,
<laughs>
세이브해서 지금 어떤 용도로 지금 사용을 하려고 지금 돈을 지금 세이브하고 있나요, 우리 조카께서는?
네, 일단은 첫 번째는 여행이고요. 첫 번째는 여행이고, 두 번째는 이제 좀 맛있는 것 좀 먹으려고 <laughs> 하고 있고요. 세 번째는 이제 옷이나 컴퓨터 같은 이제, 네, 어, 사치?
<laughs>
네, 사치품 <laughs> 사는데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아직 그 지금 나이가 이제 젊은 총각이다 보니까 이제 좀 하고 싶은 것도 많이 있겠죠, 이제.
네,
그런데 아직, 캐나다 생활을 아직 잘 모르니까, 예, 모르니까 일단은 조금 살면서, 본인이 과연 이제 그 돈을 뭐로 할지.
음,
저희가 권유하는 거는 그 돈 여기서 좀 세이브를 해서, 나중에 1년 지나고 한국 갈 때 여행을 해라. 그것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이 아니겠느냐. 제가 이렇게 권유를 하고 있는데, 뭐 본인의 생각은 또 어떨지.
음.
일단 뭐 벌써 뭐 노트북 컴퓨터를 가지고서 뭐 사겠다고 하는데, <laughs> 글쎄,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laughs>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여기가 이제 외국이다 보니까 이제 또 중요한 문제가 언어 문제가 되겠죠. 영어를. 그래서, 영어는 사실 뭐 제가 알기로는 한국에서 그렇게 많은 사실 준비를 하고 온 거는 아닌 거로 알고 있는데, 예, 이제 그런 불편한 거는 사실 워킹 홀리데이는 그러니까 어학연수까지 하면서 그 다음에 워크 비자까지 나오기 때문에 이제 그 두 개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장점이 있는 거죠.
네.
예, 그래서 그 문제를 좀 어떻게 해결할까. 사실 여기가 그 테라스라는 곳이 그 대도시가 아닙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 어학연수 그런 기관이 이렇게 참 많이 활성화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알아봐서 여기 지역에 그 일단 커뮤니티 그 어떤 그 공공 서비스라는 센터가 하나가 있습니다. 일단 거기에 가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뭐 그렇게 많은 시간은 아닙니다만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물론 어학연수라는 게 학원 가서 체계적으로 공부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지금 뭐 여기 와서 다시 본인이 뭐 어떤 대학을 들어가겠다 뭐 이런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외국 영어에 대한 어떤 좀 두려움을 좀 없애고 외국 생활에 이런다 하는 것을 좀 느껴봐야 되는 그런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정식 그 교육기관이라기보다는 이제 그런 데서 여러 사람들하고 같이 이렇게 어울리면서 뭐 생활 영어 위주로 그렇게 아마 편하게 또 가게에서 또 일할 때도 어차피 손님들하고 또 영어로 대화를 하니까 그런 식으로 해결하는 것이 낫지 않겠느냐 해서 일단 그렇게 지금 일주일에 한 번씩 나가서 출석을 하고 있는데, 가서 구체적인 그 어떻게 활동을 하는지는 그건 아마 본인이 지금 잘 알 테니까.
음.
그동안 아마 두 번 나간 거로 알고 있는데 이제 두 번인가?
네, 두 번 나갔어요.
예, 그래서 나갔는데 또 매주 화요일마다 지금 그걸 나가고 있으니까 그 한 두 번 나가서 뭘 했는지 좀 간략하게 한번 좀 소개를 한번 해주세요.
네. 아, 네. 일단은, 예, 수업은 아직은 수업이라기보다는 이제 그 같이 모여서 대화를 하는 형식으로 영어를 쓰고 있고요. 어, 평소에는 이제 영어를 쓸 일이 잘 없다 보니까 여기서 무슨 언어를 쓰는지 어떤 언어를 써야지 내 의견이 전달이 되는지를 잘 몰랐는데 이게 좀 얘기를 하면서 그 사람들의 실용적으로 쓰는 단어 같은 걸 이제 배우다 보니까 되게 배우기가 좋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어떤 정식 그 교육 코스라기보다는 그러니까 같은 입장의 사람들, 뭐 캐나다에 갓 이민 온 사람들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워킹 홀리데이로 온 사람들이라든지 이제 그런 사람들 아마 모아놓고 <clears throat> 뭐 이렇게 그 free talking 하는 식으로 뭐 예를 들어서 어제 있었던 일을 뭐 얘기를 한다라든지 뭐 그다음에 내가 여기서 사는 게 어떻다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자유스럽게 얘기를 하고 그 앞에 누가 이제 가이드가 있어서 여기 현지에 있는 가이드 사람, 그 사람이 이제 그런 걸 좀 안내를 해주고, 그 다음에 지난번에 뭐 같이 뭐 볼링도 치러 갔다고 내가 얘기를 들었는데.
네, 네. 네, 이름 말해도 되나요?
응.
예, 샤레스라는 친구가 볼링을 치러 가자고 해가지고, <laughs> 볼링을 치러 가자고 해가지고, 여기 볼링을 처음 치러 갔거든요. 한국에서는 자주 쳐봤는데, 여기 볼링은 되게 다르더라고요. 여기 볼링도 다르고, 그냥 놀면서 영어도 쓰면서 이렇게 교류를 좀 하고 있어요.
그 볼링이 다르다라는 게 아마 내가 가보지는 않았는데 아마 그 캐나다 볼링이 다르다라는 것이 아니고, 그러니까 우리 한국에서 일반적으로 10핀이라고 해서 핀이 10개가 있잖아요.
볼링 공이 달라요.
핀이 10개가 있는데 여기는 그때 5핀인가?
예.
5개?
예, 핀이 5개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아마 볼링장 규모도 굉장히 소규모로 해서 예, 그냥 취미 위주로 아마 그런 볼링장을 가지 않았나 싶어요.
네.
예.
<laughs> 공도 작아요.
아, 공도 작고.
네.
예, 예, 예. 그래서 거기 친구들하고 같이 어울리면서 서로 친목도 뭐 하고, 이제 그러는 와중에 서로 뭐 대화를 하다 보면 아마 이제 여기서 쓰는 용어들. 그러니까 즉 저도 한국에서 사실 나름대로 영어를 조금 한다고 준비를 해가지고 왔었는데, 물론 10년 전 얘기입니다만은 막상 살다 보니까 또 이 지역에 맞게 또 사용하는 영어들이 좀 다르더라고요.
음, 음,
교과서적인 영어들하고 또 다르고, 이제 그런 것들이 사실 좀 중요하거든요. 한국식으로 배운 영어대로 영어를 하면은 이 사람들이 물론 알아듣기는 하겠지만 때에 따라서 이제 못 알아듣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이제 그런 영어들을 아마 습득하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그걸 가지고 또 결국 가게에서 일할 때에도 손님들하고 대화할 때 이제 그런 부분이 많이 이제 도움이 되리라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일단은 1년이라는 그 한정적인 워킹 홀리데이 한정적인 시간을 가지고 지금 여기를 왔고, 뭐 그 이후의 계획에 대해서는 아직은 지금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일단 살아봐야 되니까. 그래서 저희도 우리 조카한테 권유하기를 처음부터 뭘 하겠다고 오지 말고 1년 동안 본인 한번 살아봐라. 살아보다 보면은 내가 그동안 생각하고 있던 거와 진짜 막상 살아보니까 아니네, 이거는 맞을 수도 있고 아니면 아닐 수도 있고. 원래 이민생활이라는 것이 꼭 뭐 내가 여기 와서 살아 나는 좋으니까 남들한테 무조건 다 와라 이렇게 권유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리고 또 더군다나 우리 조카하고 저하고는 또 연령대도 물론 다르고, 예, 그 다음에 저는 10년 전에 여기를 이제 왔습니다만은 또 그 당시에 제가 이제 50대에 왔는데 그때 이민 오게 된 목적하고 지금 우리 조카가 여기 20대 왔을 때 목적하고는 또 일단 다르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 문제는 일단 1년 후에 결정하는 거를 일단 제가 숙제를 남겨놨고, 그래서 1년 동안 편하게 지내면서 다만 이제 워킹 홀리데이니까 이제 경제적인 문제가 일단 가장 해결이 되지 않느냐. 그래서 일단 지내보면서 그런 문제는 풀어나가기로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짧은 기간이지만 뭘 한 달 동안 캐나다를 다 볼 수는 없고요. 더군다나 여기는 이제 그 대도시가 아니다 보니까 좀 한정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문화적인 거, 대도시 친구도 이제 한국에서 그 이제 일산에서 살다가 오니까 뭐 서울이나 일산이나 이런 이제 큰 문화권에서 생활하다가 여기 오니까 이제 그런 데서 어떤 무슨 차이점도 많이 있을 거고, 예, 그래서 그걸 가지고서 지금 한 달 동안에 뭐 캐나다가 좋다 나쁘다 이런 걸 다 이야기할 수는 없는 거고요. 예, 예, 그래서 어쨌든 이 시골에, 예, 불편함을 감수하면서 한 달 동안 살아본 느낌을 한번 간단하게 한번 얘기를 해보세요.
저는 좋아요.
뭐가 좋은지, 예, 뭐가 불편했는지.
네. 일단은 뭐 좋은 점부터 말하면은 경관이 좋아요. 경치가 진짜 조금만 나가도 지금 창밖으로만 봐도 그 로키 산맥이 보이거든요. 진짜로 보여가지고 걷기만 해도 약간 힐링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고요. 출근할 때 이제 날씨만 좋으면은 진짜 좋은 기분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어요. 또 이제 또 다른 점은 음식이 맛있다.
음식이 맛있다. 처음에 오면 다 맛있거든요.
네, 네,
<laughs> 뭘 먹든지 다 맛있으니까. 예.
네, 음식이 맛있다. 그리고 차를 타기 편하다. 네, 제가 한국에서 연수를 받다가 왔는데, 확실히 처음 해외에서 운전을 하는 거다 보니까 긴장을 많이 했었는데도 불구하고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운전을 되게 잘하고 있고, 좋은 점을 좀 세 가지 말했으니까 이제 안 좋은 점도 말하면은, 예, 미디어를 밖에서 접하기가 좀 힘들어요.
<laughs> 예.
한국에서는 이제 PC방 아니면은 또, 일단 TV 뭐 이런 거는 되게 편하게 이제 접근할 수 있고, 영화관 같은 것도 좀 근처에 있고 그럴 수 있는데, 여기는 그 PC방은 당연히 없고, 영화관 없고,
영화관 여기 있는데 안 가봐서 그래.
아, 있어요?
<laughs> 영화관 있으니까. 그건 나중에 또 <laughs> 영화관 이야기 또 뭐 다른 편에서 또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네. 그리고 또,
예, 그리고 이제, 비가 자주 온다는 거.
아, 그것도 이제 지역적인 거죠.
네, 네,
여기가 이제 태평양하고 가깝습니다. 저희가 캐나다의 이제 서부 지역입니다.
네,
서부 중에서 거의 이제 태평양하고 이제 가까운 데다 보니까 좀 그 해양성 기후를 많이 영향을 받아서 이쪽 지역이 좀 비가 많습니다. <laughs> 이게 좀 많이 불편할 거예요.
네, 네.
예.
아, 방금 전에도 나갔다 왔었는데, 그때는 비는 안 왔는데, 이제 고모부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태평양이 근처에 있다 보니까 이제 바람이 엄청나게 불더라고요. 모자를 안 쓰면 나갈 수가 없어요. 이제 그 정도 환경적인 불편함만 있을 뿐이고 사람들도 다 착하고 제가 말을 좀 어눌하게 하면서 영어를 잘 못하지만 최대한 들어주려고 하는 모습이 보여서 지내기는 되게 좋아요.
예, 그래서 그 이제 장단점을 간단히 한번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그 이제 젊은 그 총각이다 보니까 그런 이제 문화적인 불편함, 그 다음에 한국보다 이제 그런 대중적인 편의성이 많이 이쪽이 좀 부족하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조금 이제 어렵지 않을까. 한국 그 방송은 여기 이제 컴퓨터로 접속을 해서 우리가 인터넷을 통해서 한국 방송은 이제 바로바로 또 여기 사이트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실시간은 아니지만 거의 실시간 개념으로 한국에서 방영이 종료되면 바로바로 업데이트가 돼서 이제 그런 부분은 또 뭐 불편한 거는 없는데, 이제 아까가 얘기한 그 영화관이라든지 뭐 PC방 이런 것도 그것도 이제 사실 지역적으로 좀 다릅니다.
음.
그래서 큰 도시를 가면 이제 그 문제는 또 해결이 될 수 있고, 그다음에 이제 대중교통은 아무래도 조금 그 한국처럼 그렇게 활성화되어 있지를 않죠. 예. 그래서 조그만 도시니까 또 뭐 지하철 이런 건 없고 이제 버스 정도 하고 뭐 택시 정도는 있는데, 뭐 굳이 뭐 그거는 그냥 저희 차 가지고 같이 저희가 이제 출퇴근을 하면서 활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자동차 문제도 아까 그 한국에서 이제 여기 온다고 아마 바로 면허증을 그 발급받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냥 오자마자 한국에서도 제대로 그러니까 연습도 못하고 여기 오자마자 바로 그냥 저희 차 가지고 그냥 여기서 연수를 했는데 워낙 차가 적다 보니까요.
음.
예, 예. 그 한국만큼 그렇게 복잡하지 않죠. 그래서 그 동네에는 뭐 운전하기 상당히 편리하고요. 지난주에는 아마 그 하이웨이도 아마 운전을 해서 굉장히 <laughs> 하고 긴장을 하고 들어왔는데 처음 하이웨이로 이제 고속으로 운전하고 와서, 예, 이제 뭐 그런 것들이 이제 아마 좀 많이 초보자들한테는 이제 편리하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laughs> 맞아요.
예.
맞아요. 진짜 편하더라고요. 처음 하이웨이 운전인데도 사고도 안 나고.
예. 자, 그래서 일단 오늘은 그 뭐 이제 한 달 생활한 거니까, 예, 그래서 일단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 정도로 저희가 한번 뭐 영상을 제작을 한번 해보는 거고요.
네.
이제 앞으로 그 이제 에피소드별로 우리 그 조카의 캐나다 워킹 홀리데이 뭐 그 좌충우돌 아마 그 <laughs> 겪어나가는 이야기들 테마별로, 예, 그런 것들 한번 이제 제작을 해서 조금 더 한번 재밌는 영상을 이렇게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laughs> 일이 많죠. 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